여러분, 잠깐이라도 제대로 쉬었다 가세요. 차를 가지고 나왔다가 술을 마시게 됐어요. 어떻게 하실 건가요? <gasps> 음주운전 하신다고요? 나쁜 사람. 대리운전을 부르신다고요? 딩동댕. 인터넷에서 물건을 시켰어요. 바로 내일이나 빠르면 새벽에 올 거라는 기대감. 뭐 때문이죠? 애쓰시는 우리 기사님들 때문이죠. 자, 대리운전 기사님들처럼 이동을 통해 업무를 하는 사람을 이동노동자라고 합니다. 앞서 얘기했듯이 이동노동자들은 우리 생활과 밀착되어 있습니다. 차를 가지고 나왔는데 술을 마셨어요. 대리를 불러야 하고요. 급하게 배송할 일이 있으면 퀵서비스를 이용합니다. 과거 대비 이동노동자분들이 많이 생겼는데 노동 환경은 여전히 열악합니다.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한여름에 햇빛 내리쬐고 도시 한복판을 걷고 있다고 말이죠. 가슴까지 답답하고 그냥 숨이 턱턱 막히죠. 또 한겨울에는 어때요? 그 추위에 그냥 손발이 얼고 그냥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빨리 안으로 들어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절로 들 겁니다. 이동 노동자분들은 여름이나 겨울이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자, 이분들의 직업 특성상 대기 시간이 길고 비바람을 피할 곳이 없어 근무보다 대기가 더 힘들다고 합니다. 특히 서울 대리운전 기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하루 평균 근무 시간 삼분의 일을 대기하는 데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분들이 얼마나 열악한 환경에서 일하는지 이제 좀 와닿으시죠? 하지만 어려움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이분들은 노동관계법에 규정된 근로자가 아닌 특수고용자 근로자로 분류돼 사각지대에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사 대 보험과 같은 법의 보호를 제한적으로만 받을 수 있고 이분들은 일정한 소득 유지를 하기가 힘들죠. 이것만 있나요? 노동 환경도 열악한데 노동은 고강도죠. 쉬지도 못하고 밖에서 쭉 일해야 하니까요. 그래서 서울엔 이들을 위한 쉼터가 있습니다. 자, 이 쉼터는 대리운전 기사님들이 많이 모이는 합정동, 서초동에 있고요. 퀵서비스 기사님들이 많이 모이는 북창동에 있습니다. 여기엔 안마의자, 족욕기, 발마사지기 등 피로를 풀 수 있는 것들이 있고요. 휴대전화 충전기, 컴퓨터 등 이용자 편의를 위한 많은 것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먹을 것, 마실 것 당연히 있습니다. 건강 관리를 위한 혈압 측정기나 체지방 측정기가 있다고 하니 괜찮은 것 같죠? 이 쉼터는 육체적 쉼만을 제공하는 건 아닙니다. 앞서도 말했듯이 이분들이 업무에 대한 어려움은 한두 개가 아니죠. 각 쉼터에서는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법률, 주거, 금융 등과 같은 상담 서비스를 정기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감정 노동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적절한 대처 방안을 마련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빨리 말해, 빠르게 말해서 정신적 쉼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이 대리기사님들만 이용할 수 있냐고요? 아닙니다. 서울에서 이동하며 일하는 사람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성이 많은 학습지 교사나 보험 설계사 등도 쉽게 방문할 수 있도록 여성 전용 휴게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쉼터는 접근성이 좋아 찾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잠깐이라도 제대로 쉬었다 가세요. 서울 이동 노동자 쉼터입니다. 서울한방! 구독과 좋아요!